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 가지 장점을 지닌 오산시 내삼미동에 위치한 모텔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. 대지는 505평, 연면적은 482평, 객실수는 35개로 시설에 정말 많은 투자를 한 만큼 심혈을 기울여서 인테리어를 아주 완성도 높게 했기 때문에 완성되었을 때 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. 개장은 12월 중순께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오픈을 하면 예상 매출은 약 1억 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오산시 내삼미동의 장점에 대해서 제가 짧게 세 가지로 요약을 해드리면요. 먼저 교통편인데요. 동탄역까지 10분 거리에 있으면서 GTX-A 노선과 인접해 있고요. 주거와 인프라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면요. 세교신도시와 인접해 있고 그리고 오산시청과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주거나 인프라에 대해서는 정말 걱정하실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화 그리고 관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내년에 개장을 앞두고 있는 오산 버드파크, 이게 관광문화복합단지인데요. 개장을 하게 되면 약 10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유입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이곳의 숙박시설은 정말 수요로 넘쳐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장점이 많은 오산시 내삼미동의 숙박시설, 여러분들께서 매매가 궁금하실 텐데 매매가는 55억입니다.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매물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